성경 말씀을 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일 페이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로 사십구 절 사십육 절로 사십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대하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 제자들이 자원하여 오진 않았습니다. 다 예수님이 찾아다니시면서 어, 제자답지 못한 사람들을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과 함께 먹고 자고 생활하면서 삼 년이라는 생활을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보통 우리가 공생애다 이렇게 말하는데, 어, 함께한 시간이 그렇게 삼 년이면 여러분 짧지 않죠. 삼 년을 먹고 마시고 같이 생활을 했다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삼 년이라는 시간에. 제자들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다 배신했고 예수님을 다 부인했고 그리고 도망했습니다. 어, 함께 했다는 그 시간, 함께한 시간을 오래 가졌다는 것만으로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제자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 장로님도 계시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려서부터 이렇게 쭉 해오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신앙인답지 못한 나를 자꾸 보게 되고 더 더러워지는 나를 보게 되고 늘 죄 속에 살고 있는 나를 보게 됩니다. 신앙의 연조가 내 신앙의 크기를 말해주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냥 종교인인 거죠. 주일날 한번 주님 만나고 나머지 날은 세상 가서 세상 사람들처럼, 어쩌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독하게 그렇게 살고, 또 주일 되면 하나님 만나러 오고 종교인이 되어가는 많은 우리 기독교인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과 만난 시간, 그때부터 아무리 오랜 시간이 지났어도 우린 종교인은 될 수 있을지언정 우리가 진정으로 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랜 시간을 가졌다는 것으로 제자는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 달릴 거라고 얘기하셨을 때, 어, 그 제자들이 어, 예수님 어떡합니까? 예수님을 걱정하거나 그 다음 사역에 대한 준비에 대한 얘기를 했다거나 그러지 않고 누가 저 높은 데 위치할 것이냐, 누가 예수님 옆에 앉을 것이냐, 자리 다툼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실 때까지 오죽하면 스승이 발을 씻기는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때 그 이스라엘 문화엔 종이 집으로 오는 분 발 씻겨주는 거죠. 스승이 무릎을 꿇고 제자의 발을 씻겨줍니다. 낮아져야 한다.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라고. 그럼에도 제자들 바뀌지 않았습니다. 십자가 달리실 때 다 도망갔고 난 아니라고 부인하고 배신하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약속을 하십니다. 아, 나와 함께한 시간으로 안 되는구나. 어, 요즘으로 말하면 신학교 백 개 세워도 안 되는 거예요. 아, 한 가지 방법밖에 없겠다. 내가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거야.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줄 테니까 여기에 기다려서 그 성령을 받아. 이렇게 약속을 하고 올라가십니다. 어, 오늘 말씀은 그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 전에 자, 제자들의 자세, 그리고 받고 난 후에 제자들의 삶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시죠. 읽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지기가 기다리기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겠다 약속하시고 이렇게 올라가십니다.
어, 제자들은 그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한 게 머물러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 움직이지 말고 어디 가지 말고 머물러 있어. 그리고 기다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셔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제자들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 뒤에 제자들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 약속하신 성령이 와 계십니다. 어, 성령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내 안에, 내 삶에 성령이 함께하고 있는가를 얼마나 잘 감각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는데 전혀 감각하지 못한다면 성령이 없는 사람처럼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데 그 성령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면 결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성령님은 이미 와 계십니다. 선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성령 다 받은 분들입니다. 충만하게 감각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행위나 조건에 근거하시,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믿고 머물러 있는 것이고 순종해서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성령은 선물입니다. 그래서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어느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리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럴 때 선물로 성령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 단번에 이루어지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어, 완성될 때까지 우리가 자라가는 것 맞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한번 오셨으니까 아우, 오신 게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각하고 감각하고 깨닫고 사는 걸 매일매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이 내게 오셨으면 내일 감각하고 아, 오늘도 내게 성령이 오셨지 라고 감각하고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하루의 믿음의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자녀답게 자라가고 또 성숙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혹은 우리 가족에게 혹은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 약속하신 일이 있을 것입니다. 성령처럼. 아, 약속이 성취된 것도 있겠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약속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을, 않았을 것입니다. 아, 그러나 아, 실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선물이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만 하나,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방법은 우리에게 성령이 오신 것처럼 여러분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발 함부로 담그지 마세요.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문화, 이 세상의 기술, 모든 발전 다 하나님이 허락하셨죠. 허락하셨죠. 그러나 가인의 유산이에요. 가인의 후예고 에녹성, 바벨탑 다 가인의 유산이죠. 유물이죠. 여러분 이 세상의 문화가 다, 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우리 신앙인들에게 다 유익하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닌 건 아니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거기서 누리고 살려는 게 아니라 그들을 끄집어내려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에클레시아, 하나님께로 그들을 끌어내려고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하나님 앞입니다. 예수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그저 때 묻히고 사는 게 아니라 세상에 들어가는 이유 하나는 그들을 끄집어내려고, 그들에게 결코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결코 물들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예수 안에서 잘 머물러 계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여러분에게 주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어, 여러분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여러분 생각 함부로 하지 마시고, 마음 허탄 데 두지 마시고, 발 아무데나 가지 마세요. 어, 그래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물 주실 겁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리에서 오늘 자녀로서 할 것을 하십시오. 성령을 감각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다 하는데 그 죄스러운 짓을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벌벌 떨려서 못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날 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아니죠. 세상은 그걸 가리거든요. 세상은 항상 너가 중요하다고 얘기하거든요. 하나님 신경 쓰지 마. 네가 더 중요해. 야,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 너 먹어봐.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게 원죄의 시작이었거든요. 항상 너답게 살아. 네가 하고 싶은 것 해. 너를 드러내. 너를 증명해. 네 자랑해. 네가 더 높은 곳에 가. 세상은 그렇게 유혹합니다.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결국 사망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앞에서 여러분의 할 것을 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세요. 하루에 자녀를, 자녀를 위해서 기도 얼마나 하십니까?
이십사 시간 중에 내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자녀 얼마나 잘 되기를 원합니까? 몸이 아프고 힘들어도 돈 벌러 나가죠. 왜? 자녀 가르치고 먹여야 되니까. 그것만큼 더 중요한 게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내 자녀 맡겨야죠. 나보다 더 자녀를 잘 아시는 하나님, 나보다 더 크신 하나님, 그분께 자녀 맡겨야 될 거 아닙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셔야 돼요. 자녀에게 뭐 보여주겠어요? 세상 나가서 막 살아가는 엄마 아빠의 모습, 그거 보여주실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는 엄마 아빠. 엄마 아빠는 언제나 나를 위해 기도했다. 엄마 아빠는 언제나 나를 위해 예배했다. 엄마 아빠는 힘들 때 쓰러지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다. 그러니 나도 그 엄마 아빠가 믿고 의지한 하나님 나도 믿고 살아가겠다. 이렇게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밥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고 청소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고 여러분 일상들을 잘 하세요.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엄마는 엄마 일을 하고 아빠는 아빠의 일을 하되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서 해야 될 것들 말씀 펴세요. 한 장이라도 하루에 읽으셔야죠. 안 되면 오 분이라도 기도하셔야죠. 그래야 하나님의 약속하신 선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리에 벗어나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 풍성히 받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읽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진 후, 약속이 이루어진 후 넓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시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약속하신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 제자들에게 권능이 임했습니다. 이게 어, 헬라어로 두나미스, 다이나믹이죠. 다이나믹. 아주 아주 활기찬 힘이 제자들에게 생겼습니다. 그 능력으로 제자들은 증인으로서의 살아가는 삶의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성령이 임하기 전엔 제자답지 못했고 제자일 수도 없었고 도무지 뭐, 저 사람들 데리고 뭐 할까 싶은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을 그들이 받았을 때, 약속하신 성령을 그들이 영접했을 때 그들에게 능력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증인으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고 그곳을 떠나지 않았고 그곳에서 기다렸지만 약속이 이루어지고 능력을 받은 후에는 온 유대 지방으로 또 사마리아로 세상 끝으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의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질 때 그 성취된 약속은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약속하신 것을 주셨다면 그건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그 능력은 나만을 위해 쓰라는 것이 아니라 온 유대로 발을 넓히고 그 너머 사마리아까지 좀 가고 더 가서 땅 끝까지 갈 수 있는데 그 능력을 사용하라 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나만 보고 나만 생각하던 사람이 너를 보고 이웃을 보기 시작합니다. 능력을 못 받았을 땐 나밖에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았을 땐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게 하셔서 시선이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도 이렇게 돌려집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도 보게 됩니다. 얼마나 힘들까 보게 된다는 겁니다. 맨날 나에게만 집중했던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시선을 돌리고 땅의 지경을 넓혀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입혀진 사람은 나 편한 대로 살고 나의 신앙만 지키며 사는 인생에서 변화되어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말씀 또 삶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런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믿으십시오. 어, 하나님께서 작은 어떤 것 하나라도 우리 삶에서 그 약속을 성취하셨다면, 성취해 주셨다면, 아, 그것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라는 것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넓혀가게 하시려고 이런 약속을 성취해 주셨지? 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이런 선물을 왜 주셨지? 그럼 나는 어떻게 발을 넓혀야 될까? 그걸 내 속으로 들이지 말고 어떻게 내가 확장해야 될까? 다른 사람들을 보고 다른 상황들을 보, 보며 내 시야와 내 발걸음을 넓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어, 여러분, 증인으로 우리의 삶의 영역을 넓혀갈 때, 어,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담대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네. 제자들이 뭐, 뭘 알아요 그동안. 그냥 예수님 돌아가실 때까지 나 예수님 옆에 내가 앉을래, 네가 뭐가 자격이 돼? 내가 앉아야지. 서로 싸우고 막 그랬던 사람들이에요. 별것 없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성령이 충만해서 이제 전하려고 하니까 뭐예요? 아, 담대함이 필요했던 거예요. 나를 보면 내가 뭘 전해? 내가 뭐, 뭐 할 게 있다고. 내가, 내가 무슨 능력이 있다고. 내가 무슨 자격이 된다고. 그래서 담대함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인으로서의 삶의 영역을 넓혀갈 땐 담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니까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셨으니까 용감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용감하게 담대하게 우리 삶의 지경을 넓혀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성취하신 약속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기 때문에 우린 담대하게 용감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가려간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어, 하나님은 처음에도 우리와 함께 계셨고 이 세상에 오셔서도 우리와 함께 계셨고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우리를 사람 만드는 사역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내 형상 닮은 그 예쁜 아이, 보기에 너무 좋은 아이를 만들어 놨는데 걔가 원죄로 그 형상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그 꿈을 버리지 않으신 겁니다. 온 생을 다하여 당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내 형상 너를 나의 형상으로 만들어내겠다. 그게 하나님의 포부입니다. 내 목숨을 줘서라도. 그래서 처음부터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성령을 보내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삶 속에서 좀 감각하시면서 순종하시면서 용감하게 증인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삶이 건강하고 잘 풀릴 땐 하나님이 잘 안 보여요. 아프니까 하나님 보여요. 어제 장염으로 좀 복통이 와가지고 버티다가 어쩔 수 없이 응급실을 갔었는데 이상하게 그 와이프가 손을 얹고 기도하니까 더 아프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어, 왜 배가 더 아프지? 그리고 아, 안 되겠다.
갈등이 되더라고요. 막 설사나고 막 이게 하니까 어, 내일 주일 어떡하지? 어떡하지? 안 되겠다. 빨리 가자. 응급실 갔는데 뭐 코로나 사람들이 그 밤에도 코로나 검사 엄청 많고 열이 나면 응급실을 또 안 들여보내준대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든 열 안 나게 잘해서 세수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가서 했는데 다행히 들어간 거예요. 들어가서 이렇게 누워있는데 에어컨 바람에 시원한데 침대가 왜 그렇게, 응급실 침대는 너무 작아요. 저 하나 딱 놓으니까 <laughs> 끝인 거예요. 야, 이렇게 가는 거구나. 갈 땐 딱 요만, 딱 그만 하겠더라고요. 예. 야, 이렇게 가는구나 싶더라고요. 사람이 몸이 약해지니까 <laughs> 가, 가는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일 안 풀리고 어려울 때 하나님 더 찾게 되죠. 그런데 바라기엔 건강할 때 하나님 찾으면 좋잖아요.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팔팔할 때 그, 그 몸으로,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한 번 더 찾으면 좋잖아요. 일 잘 풀릴 때 세상으로 나가지 말고 나 잘난 맛에 살지 말고 일 잘 풀릴 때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고 하나님 한 번 더 찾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그 하나님 기대하고 그 하나님 민감하게 감각하시면서 오히려 아픈 일 없고 힘든 일 없고 삶이 술술 잘 풀려갈 때 오히려 하나님을 더 담대하게 인정하고 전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더 영광 높여드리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